책 읽기를 좋아하는 친구에게 선물하기 좋은 만 원 이하의 센스 있는 독서템 세 가지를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 아이템은 북크레용 세트입니다. 노란색과 민트색, 투명색 세 가지 색상이 들어있는 제품인데요. 색상이 은은하고 예뻐요. 처음에 투명 크레용은 뭐지 싶었는데 책을 더럽히고 싶지는 않은데 습관적으로 밑줄을 쳐야 집중이 잘 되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 아이템은 문진인데요. 요즘 필사가 유행이라서 다양한 디자인의 문진이 나와 있죠. 제가 쓰는 제품은 바하마 핑크 샌드비치를 담은 문진이에요. 핑크빛과 하늘빛이 오묘하게 어우러져서 보면 볼수록 매력이 느껴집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책갈피인데요. 여행지나 미술관, 박물관 등 그곳에서만 살 수 있는 책갈피라면 최고의 선물이 될 거예요. 참고로 저의 최애템은 내셔널 갤러리에서 저에게 셀프 선물한 책갈피예요. 십 년 전에 산 건데도 아직까지 잘 쓰고 있어요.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부담 없는 가격으로 센스 있는 선물하세요.